핵심적인 내용 다섯 가지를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로 거래량만으로 단일 의미를 갖지 않고 캔들의 모양과 위치에 따라 거래량의 해석이 달라지며 거래량이 해당 캔들의 의미, 신뢰도를 높이는 효과가 있다. 그래서 먼저는 캔들의 의미를 알고 반복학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거래량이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캔들의 의미에 그 거래량이 신뢰도를 또 캔들의 의미를 더 높이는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절대적인 거래량보다 해당 종목 내 상대적 거래량이 더욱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보통 거래량 차트를 보시는데 어, 거래 대금 차트를 보는 게 더 한눈에 절대적인 값을 어, 알아보기 쉬운데요. 그래서 거래량 차트를 거래 대금 그리고 그 비교 기준을 어, 가격 차트로 바꿔놓는 것이 훨씬 보기에 용이합니다. 보시면 어, 거래 대금 차트를 추가하시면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더블 클릭하면 라인 설정에서 상승은 빨간색, 하락은 파란색. 그리고 비교 기준을 어, 이전 값으로 하면은 전날보다 많으면 양봉, 전날보다 적으면 음봉인데, 지금은 제가 설명드린 것에서는 가격 차트, 그러니까 캔들 차트의 색깔과 같게 동일하게 가격 차트로 바꿔주면은 위에 캔들의 가격 차트와 밑에 거래량 차트가 같은 색깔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음봉의 시가 매물대 고점 돌파 거래량은 많을수록 신뢰도가 높아지고 힘의 크기도 추정됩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 앞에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더 많은 어, 양봉이 나와서 이 종가 그리고 시가를 이후에 종가를 살짝 깼다가 다시 올라와서 이렇게 이어지는 모습이 나왔고요. 헥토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어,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해줌으로써 이 이후에 종가 위로 올라가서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또 하이즈 항공은 지난주에도 한 가지 요소가 더 있다고 말씀드린 것은 계속 저항받던 이 매물대를 상대적으로 큰 물량으로 뚫었기 때문에 여기부터 상승이 더 크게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바닥권 대량 거래량은 많을수록 세력의 개입이 추정됩니다. 종목으로 보시면은 퀀타매트릭스인데요. 아주 적은 물량의 상한가였고요. 다음날 음봉, 음봉은 이 음봉의 시가를 잡아줘야겠죠. 이렇게 보면은 매도의 물량으로 볼 수 있는데요. 상승, 상승 상한가, 그리고 갭을 띄우고 매도로 볼 수 있는데 이 물량을 다 먹어주는 다시 상한가. 그럼 여기에 있었던 물량을 이 물량이 다 소화시키고 다시 또 상한가로 올려주는 그런 흐름이에요. 거래량도 더 많고요. 위에서 윗꼬리가 길게 있는 게 이제 매도를 하지 않았나 볼 수 있고요. 쭉 내려오면서 또 이, 이 봉의 시가를 깨지 않고 다시 상승이 나왔다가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량이 나온 것은 세력의 개입이 추정되기 때문에 어, 음봉이 나오더라도 그 음봉의 시가를 다시 잡아주는지 장악을 해주는지, 또 이렇게 바로 상승하지 않더라도 다시 내려와서 그 거래량이 감소되면서 지지할 곳을 다시 지지하고 상승이 되는지 변곡 타점이 나오는지 확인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고가권 대량 거래량, 바닥권에서 백 퍼센트 이상 상승 이후의 거래량은 조심해야 된다. 아까 봤었던 헥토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 여기도 돌파가 되고, 또 이 음봉을 여기를 잡을 수도 있고 여기를 잡을 수도 있고, 두 번 돌파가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나온, 여기서도 뭐 양봉으로 거래량이 많이 나와서 따라잡을 수 있는데, 이미 여기서는 이 중심에서부터 약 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더 대시세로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가는 종목들도 있지만, 그런 종목들을 기준으로 삼으면은 좀 어렵고, 그런 종목은 열에 한둘이기 때문에 수익보다 손실을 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바닥권에 있는 종목을 위주로 접근을 하고 공략을 하면 일단은 손실보다 수익이 클 수 있다. 이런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구독해 주신 분들을 위해 바닥권에서 의미 있는 세력의 흔적에 있는 대량 거래량 종목을 찾는 검색식을 같이 만들어 보고 예시 종목들을 보는 심화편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